미국의 우주 태양광 기업 오버뷰 에너지가요, 세계 최초로 우주 태양광 기술 실증에 성공했다. 인공위성에 아주 거대한 태양 전지판 달게 되면은 뭐 밤낮 없이 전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태양광의 약점이 간헐성 아니에요. 낮 시간밖에 발전이 안 된다. 근데 이거는 우주에서 하면 계속 발전되는 거네요.
네, 덕분에 우주에서 생산할 수 있는 에너지가요, 지상 태양광보다 무려 여덟 배에서 열 배 정도 많다고 해요.
음.
그래서 우주에 데이터 센터 지으면 우주 태양광 직접 이용하니까 대규모 전력을 그냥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다.
우주 태양광 이거 에스에프 소설에 나오는 이런 얘기고, 이렇게 되면 세상 바뀐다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이게 현실로 다가오는 겁니까?
네. 네.
자, 다음 이야기 알아볼까요?
네. AI 전력 위기, 우주 태양광으로 푼다.
아, 우주에 대한 관심 커지는 얘기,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우주 태양광 이거 에스에프 소설에 나오는 이런 얘기고, 저도 한번 이런 얘기 어디 사석에서 야 이렇게 되면 세상 바뀐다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이게 현실로 다가오는 겁니까?
네. 네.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네, 얘기해 주세요.
예, 일단. 예, 미국의 우주 태양광 기업 오버뷰 에너지가요, 세계 최초로 우주 태양광 기술 실증에 성공했다. 이런 소식이 나와서 예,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니까 우주 태양광 하면 우리 말 그대로 우주에 인공위성 띄어서 거기서 이제 발전기 설치해서 태양빛을 우주에서 모아서 전기를 생산하고 그걸 이제 지구로 이제 보내는 기술입니다.
네.
그러니까 인공위성에 아주 거대한 태양 전지판 달게 되면은 뭐 밤낮 없이 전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막 일 기가와트 원전 하나급까지 막 생산할 수 있는 기대도 커지는 거죠.
네. 그래요.
예.
일반적으로 태양광의 약점이 간헐성 아니에요. 이게 낮 시간밖에 발전이 안 된다.
네.
근데 이거는 하늘 위에 우주에서 하면 계속 발전되는 거네요.
네, 아주 중요한 <laughs> 특징입니다.
네.
이십사 시간 내내 햇빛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대기 중에서 막 햇빛을 반사시키는 공기 입자나 구름 이런 방해 요인도 전혀 없습니다. 덕분에 우주에서 생산할 수 있는 에너지가요, 지상 태양광보다 무려 여덟 배에서 열 배 정도 많다고 해요.
음.
지금 이제 에너지 전환이 화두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포함해서 여러 나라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이제 달성을 해야 되는데, 어, 사실은 여기에 가장 큰 난제 중에 하나가 최근에 떠오른 게 인공지능 개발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에 사용하는 그 전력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대규모로 무탄소 청정 에너지를 개발해야 되는 그런 과제에 놓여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주 태양광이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발전 원리를 조금 요약을 하면 세 단계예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인공위성에 달린 이 태양 전지판에서 태양빛을 전기로 변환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전기 에너지를 우리 빛의 속도라고 불리는 마이크로파나 레이저빔 이런 걸로 전환해서 빠르게 지상으로 쏩니다. 세 번째는 그 전파나 에너지를 지상에서 이제 다시 우리가 쓸 수 있는 전기로 변환해서 각 도시로 이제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우주에서 태양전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 이게 이미 수많은 인공위성이 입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 관건은 두 번째예요. 이렇게 막 우주에서 막 생산을 많이 했는데 이 전기를 지구로 많이 안전한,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에너지 손실 최소화하면서 보내는 그 기술이 아직 확보가 안 된 거예요.
아니, 그렇죠. 사실 전기라는 거는 전선을 통해서 송배전망을 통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주에서 지상으로 쏘아주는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또 이게, 이게 지금 누가 생각해도 이거 되겠나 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이번에 확인이 된 겁니다.
아.
서두에 소개한 기업 오버뷰 에너지가요. 움직이는 항공기에서 레이저를 이용해서 오 킬로미터 아래에 위치한 이 지상 수신기로 고출력 전력을 성공적으로 전송하는데 이제 세계 최초로 성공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갈 길이 멀어요. 왜냐면은 오 킬로미터 전송하는데 성공을 했는데 우리가 그 우주 태양광 막 개발하려는 데는 저쪽에 우리 정지궤도라고 불리는 삼만 오천 킬로미터 거리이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일단 어떤 기술을 성공하면 이 기술을 계속 개발해서 예, 효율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오버뷰 에너지가 이천이십이 년에 세워졌는데 그동안 사실 삼 년 동안요. 정말 조용히 기술을 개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스텔스 모드로 조용히 네, 그래서 투자금도 한 이천만 달러 정도 이렇게 모으면서 개발을 해왔는데 이번에 이제 스텔스 모드를 완전히 해제한 겁니다.
아, 수-, 숨겨 있다. <laughs>
그래서 베일을 벗고 대규모 투자 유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게 저의 과학 상식과 지식으로는 과연 가능한 건지, 또 경제학자 입장에서는 이거 돈 가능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예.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투자 자금을 모아야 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오버뷰 에너지 씨이오 마크 베르테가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네.
우리가 이제 최근에 비행기에서 해낸 것과 십 년 후에 우주에서 기가와트급으로 할 프로젝트에는 기술적인 차이가 전혀 없다. 그러니까 충분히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자신감을 보인 겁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주 태양광 기술이 실현 가능하다 이렇게 믿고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군요.
그래서 오버뷰랑 비슷한 미국 우주 태양광 기업 에테르플럭스도요.
네.
이제 내년에 레이저빔 발전, 우리 빛의 속도로 요 전기를 보낼 수, 우주에서부터 보낼 수 있는 이 레이저빔 발전 시연을 준비 중이고요. 중국도 사실 몇 년 전부터 여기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죠.
음.
그리고 일본도 그렇고요. 우리나라도 연구기관 주도로 우주 태양광 기술 연구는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도 하고 있군요.
예.
자, 지금 우주 태양광 기술이 주-, 주목받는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잖아요.
네.
빅테크 기업들이 우주 데이터 센터에 주목하고 있다.
네.
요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네. 자, 우리 계속 얘기했던 거 인공지능 기술 지금 너무 빠르게 발달하면서 데이터 센터들이 사실 좀 데이터 센터 전력 어떻게 공급할지 이런 게 되게, 되게 난감해졌어요. 우리 일단 데이터 센터 하면은 물이랑 전기 먹는 하마다 이런 얘기 우리 프로그램에서도 소개를 했었잖아요.
네.
오 년 후에 지금보다 전력 소비량 열 배 이상 증가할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이제 이렇게 열이 막 발열이 심하니까, 어, 차갑게 식힐 냉각수가 부족하다 이런 문제도 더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아무래도 뭐 일각에서는 환경 오염 우려도 이제 계속 제기가 됐었죠.
네.
이런 것들이 계속 난관이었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사실은 데이터 센터 입지 지, 입지한 지역에서 전기 요금이 오르는 일도 있었다고 하고, 이런 게 전체적으로 좀 혐오 시설로도 분류가 되고 뭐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는 데 좀 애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직접 지으면 어떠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아까 우리 우주에서 막 태양광 개발하면 이제 전기 발전한 다음에 이걸 여기까지 쏴야 되니까 문제였는데, 그걸 쏴서 데이터 센터에서 받아서 이용하는 게 아니라 아예 데이터 센터를 위로 올려버리는 그런 아이디어가 제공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데이터만 보내 결과만 보내면 되는 거군요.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전기는 거기서 우주에서 쓰고. 네.
그래서 우주에 데이터 센터 지으면 우주 태양광 직접 이용하니까 대규모 전력을 그냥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다. 그리고요, 우주는 또 차갑잖아요. 냉장고처럼 차갑기 때문에 냉각 기술 자체가 필요가 없다고 해요.
네. 아하.
예, 이런 것도 장점이고, 또 뭐 입지 규제, 뭐 아직은 우주에 이렇게 터를 잡은 주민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입지 규제 같은 게 별로 없고, 그래서 주민 수용성, 환경 영향 평가 이런 장벽들이 우주에서는 사라지는 겁니다.
네. <laughs> 물론 인제 우주 쓰레기 문제가 있긴 해요.
예.
하도 최근에 위성이 많아져서 와서 막 이 길 잃은 위성들이 와서 부딪히는 이런 사고들이 발생한다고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차치하고 어쨌든 말씀 듣고 보니까 구 이 지구상에서 벌어지는 각종 규제나 주민 수용성 이런 것들 훨씬 더 없을 것 같은 생각은 드네요.
네. 네. 예. 네. 예, 장점이 많죠.
네.
그래서 일론 머스크 발빠르게 <laughs> 준비하고 있어요. 스페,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다음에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 모두 이제 궤도에, 지구 궤도에다가 데이터 센터 운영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정지 궤도에도 세우고, 그다음에 한 이천 킬로미터 이하의 저궤도에도 세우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올해 시월에 제프 베조스가요, 기가와트급, 일 기가와트면 원전 하나 정도인데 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가 향후 이십 년 내에 우주에 건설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태양 에너지를 끝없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구 기반 데이터 센터보다 성능이 뛰어날 거다 이렇게 말해서 기대감 높였고요.
네.
어, 머스크의 스페이스X도 지금 에이아이 컴퓨터를 탑재한 위성을 쏘아 올리면서 아예 위성 자체를 데이터 센터로 만들겠다 이렇게 계획을 밝혔습니다.
음.
그래서 자체 로켓으로 우주 데이터 시장을 선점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읽히는데, 어, 이게 지금 이제 내년에 스페이스X가 이제 아이피오 해가지고 상장하는 걸 준비하는 건데, 그 아이피오를 하려면 뭔가 내러티브가 필요하잖아요. 그 내러티브로 지금 우주 태양광, 우주 데이터 센터가 좀 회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이런 기업들 투자자 모으려는 이런 전략들이 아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 만약에 이게 성공한다면 결국 어 태양광 우주 태양광에서 만든 그 전기를 이 지구상으로 쏠 필요 없이 거기서 데이터 센터가 바로 수요하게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우주 태양광에. 그러니까 자체 태양광 패널로 우주에서 그냥 바로 전력을 확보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요. 어, 지금 우주 태양광 기업들의 목표가 어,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과정이 있고, 그래서 지구로 태양광 전력을 쏴서 여러 대륙에 동시에 전력을 공급하는 건데, 어, 지구로 이제 이렇게 쏴서 우주 태양광 개발해서 지구로 쏘는 방식이 있고, 그다음에 아예 그냥 우주 데이터 센터를 설립하는 이 방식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가 되든 간에 두 개가 뭐 뭐든지 빨리 되고 두 개가 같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지구에서 전력 생산을 막 하고 지금 전력 그런 생산 시설을 계속 늘려야 되는 그런 필요가 많이 줄어들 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뭐 우주 쓰레기도 말씀하셨지만 아직까지는 이게 우주 태양광을 지구로 쏘는 게 안전한 기술인지 안전 검증도 사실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뭐 조류나 항공기 직접적인 인명 피해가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위험성도 우려가 되고 있고요. 비용이 또 가장 <laughs> 중요한 거죠. 경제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럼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태양광 패널을 지상에 설치하는 게 훨씬 저렴하다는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이에스에스 전력 저장 장치 같은 신기술도 지금 매년 가격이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고 있는 그런 다른 과제들을 해결할 그런 대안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있고 경제성을 확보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주 태양광이 얼마나 먼 미래일지 아니면 가까운 이제 미래로 다가올지는 이런 것들에 대한 검증을 좀 해봐야 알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첫걸음을 뗐기 때문에 이게 지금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리는 이 이야기가 진짜 현실이 될 수 있을지, 아까 기업인들 말한 것처럼 이십 년 내에 정말 실현이 가능할지 이런 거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네. 음, 최 기자 얘기 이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진척이 빨라요.
네.
아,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일단 전기를 이 우주 태양광을 통해서 모으는 작업은 지금 충분히 된다는 거니까 앞으로 한번 상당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우주 태양광의 우주 데이터 센터.
네. 네.
이게 사실 상상하기 힘든 거였는데 이 조합이 만약 만들어지면 물론 전기가 데이터 센터에서만 필요로 하는 건 아니지만 훨씬 더 지구로 보내는 전기에 대한 압박은 좀 더 그만큼 줄어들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주목해서 봐야 될 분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CBS 최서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